자, 녹화 들어갑니다. 3, 2, 1, 스타트. 자, 구단가치 빵원이죠. 구단가치 빵원. 자, 팀 좀 볼까? 아예 그냥 새로 팀 짜신 건가? 그러네. 호날두 하나 있네. 14T 호날두. 자, 5만원 사셨나보다. 지금 캐시 없죠? 샀나봐. 샀죠. 자, 이겁니다. 새 설 패키지 5만원짜리. 자, 갑니다. <clears throat> 자, 꼭 대박 뜨기를. 아, 이런 분이 더 대박 떴으면 좋겠어. 그쵸? 자, 큰맘 먹고 한 건데 게임하려고. 잘 뜨기를. 자, 유튜브에는 무조건 올려드릴게요. 이거 주인분 누구죠? 자, 주인분 누구신가요? 주인분. 자, 5만원에 1억 넘기를 간절히 원하셨어요. 피파3 미니님. 자, 1억 넘기를 간절히 바라셨는데, 일단 1억 넘겨볼게요. <clears throat> 무조건 넘겠다. 저기 4천만원짜리 있으니까. 오! 6천. 일단 시작 좋고요. 자, 시작 좋고요. 자, 6천 떴죠. 6천. 자, 6천 떴으니까 이미 1억 넘었어. 자, 이미 1억 넘었어. 자, 좋았어, 좋았어. 자, 계속 가겠습니다. 아, 3억은 떠요. 오케이. 자, 맨님 감사. 자, 일단 쭈루루 깔게요. 자, 구단 가치가 빵원인 분이라, 여기 5만원은 굉장한 의미가 있죠. 빰빰빰. 자, 갈게요, 계속. 자, 위에서부터 쭈루루 깔게요. 자, 제 스타일은 뭐, 쭈루루 까면 딱 맞겠다. 자, 갑니다. 자, 반더바르트. 고민. 얘 얼굴 왜 이래? 가운데 머리카락이구나. 난 피 나는 줄 알았어, 피. 자, 램지. 아, 램지 좀 아쉽네.
자, 깁슨. 자, 이건 다 워밍업이죠. 제일 중요한 거 하나만 잘 뜨면 돼, 하나만. 자, 산티 카솔라. 진짜 산티 나네. 씨. 인자기. 자, 인자기 좋았죠, 인자기. 야, 이 정도면 좋은 거야. 자, 인자기 좋았고요, 인자기. 자, 좋았어, 좋았어. 자, 이거는 솔직히 좋은 거 안 뜨겠죠? 다 싼 거니까. 자, 박주영, 중탄에. 자, 주주줍, 어서오세요. 아, 이거 얼마짜리야, 이거. 자, 17만원짜리야. 자, 늦게 오시면 추천과 즐겨찾기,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방은 가리개 없습니다. 자, 가리개는 안 하고요. 가리개는 없고요. <clears throat> 좋은데요? 자, 어윈, 김태형, 루이스, 마이콩 좋고요. 루이스, 마이콩이 공격 참여도가 높으니까 어윈, 루이스, 태형, 마이콩 이렇게 쓰시길 추천드릴게요. 나쁘지 않아. 다 깠고, 뭐 다 깠어 지금? 자, 다 깠고 <clears throat> 자, 이제 갑니다. 자, 12시 넘었으니까 추천과 즐겨찾기. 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갑니다. Are you ready? 자, 원샷. 아, 크레스포, 제발. 자, 제발 잘 뜨기를. 자, 투샷. 아! 어이씨. 자, 주인분 미안해요. 아, 여기서 전설 하나 떴으면 좋았는데. 아, 어쩔 수 없네. 자, 미니님. 자, 더 잘 못 떠서 미안하고요. 자, 제가 유튜브에 이건 올려드릴게요. 고마워요. 자, 5만원짜리 설패키지. 감사합니다. 아, 아쉽네. 또 딴 거 없죠? 다 깠지? 다 깠죠. 자, 녹화 종료. 자, 상자 안 깠나? 다 깠잖아. 한 2억 떴나? 그래, 2억 정도 되는 것 같아. 자, 녹화 종료. 녹화 종료.